네, 안녕하십니까. 한자 쉽게 나누기를 쓴 장창훈 작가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한자 쉽게 나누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이렇게 강의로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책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숫자는 숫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숫자 일, 숫자 이, 숫자 삼. 그러니까 막대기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밥상으로 보자면 이 숫자 일은 숟가락 하나, 숫자 이는 젓가락 두 개, 숫자 삼은 숟가락과 젓가락을 합한 거다 라고. 그래서 이 옛날 갑골문을 통한 어떤 한자 해석 또는 허신의 설문해자의 한자 해석도 중요하지만 현대적 감각을 덧붙인 한자 해석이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스마트폰과 인터넷이 굉장히 발달한 시대에 더 이상 이 거북이 등껍질에 의존한 한자 해석으로만 모든 것을 대체할 수는 없다. 그래서 이 한글과 경쟁적 문자가 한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한문학자들이 더 연구를 해야 된다. 그것을 여러분들 앞에 제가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둘 이자, 이 하나는 유일한 것, 유일한 하나, 그죠? 그 다음에 둘이는 상대성, 이겠죠? 남녀, 밤과 낮, 전자, 마이너스, 뭐 이런 거죠. 양자. 그 다음에 석삼은 하늘, 사람, 땅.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합쳐진 겁니다. 물론 이걸 삼겹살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또는 햄버거, 예, 햄버거다 나는 이게. 석삼 햄버거다. 빵과 빵 사이에 햄을 넣었다. 그래서 세 개다. 위 하나, 빵, 빵, 햄버거. 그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햄버거, 햄버거를 본다는 글자다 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익한 어떤 이 상상, 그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자, 이게 넉사자입니다. 넉사. 이것은 꼭지점이 네 개죠. 그래서 넉사다. 그럼 이건 뭐냐? 어, 이것은 사람인이잖아요. 그래서 팔, 팔을 벌리고 있는 모양이잖아요. 또 여덟 팔도 되고. 그래서 사람을 중심으로 방위가 네 개다. 그래서 네 귀퉁이다. 또는 이것도 됩니다. 이게, 이게 손바닥. 그래서 여기에 이것은 손금이죠. 손금. 그럼 네 개잖아요. 이게 붙었으니까 네 개잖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넉사도 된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숫자만 이번 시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다섯 도는 이게 다섯 손가락입니다. 하이파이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이거고요. 그다음에 이거 둘, 셋, 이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어졌죠. 네 개죠. 그 다음에 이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게 엄지죠. 이게 엄지. 그래서 이게 다섯 손가락입니다. 하이파이브죠. 하이파이브. 이 손가락 다섯 개가 오를 상징했다는 것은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숫자 다섯 개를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지 다른 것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허신 같은 경우는 숫자 오를 설명할 때 에, 수, 숫자 십과 숫자 일의 중간이다. 또는 하늘과 땅의 중간이다. 그래서 숫자 오를 말했다는데 그리 어려운 게 어디 있습니까? 오는 오잖아요. <laughs> 다섯 개 이렇게 설명한 거거든요. 그게 이제 뭔가 이 문명과 문화의 이 시간에 이 세월을 거쳐서 조약돌처럼 이 단어가 뭔가 모양을 갖춰서 이 변형이 된 것입니다. 변형이 됐어도 다섯, 오 이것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육. 여섯, 육은 저 여기 여덟, 팔 보이죠? 여덟 개 중에 두 개 부족하다. 그래서 여섯, 육이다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 이게 부러졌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부러질라 그러죠. 이것도 부러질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건 원래 이렇게 있는데 <laughs> 이게 부러진 거예요. 그 여섯 개입니다. 예, 그렇게 해도 되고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다자, 사람이 나눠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클 대자가 나눠진 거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운데 몸뚱아리까지. 그래서 여섯 개다. 사람은 이 나눠주면 여섯 조각으로 나눠진다. 그 다음에 일곱, 칠을 볼까요? 일곱, 칠. 이건 이제 숫자, 중국인들 숫자를 셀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세거든요. 그래서 이 칠자입니다, 이게. 또는 우리나라 말에 이 칠한다 그러잖아요. 이거 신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동이족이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조상이 동이족이 한글을 만들었다는, 한자를 만들었다는 데가 이런 데서 나오는 겁니다. 칠한다 그러는데 이게, 이게 페인트 칠하는 거거든요. 이게 손으로. 이제 칠하잖아요. 칠. 근데 이걸 칠이라고 읽거든요. 칠. 근데 이 페인트를 칠할 때는 어떻게 칠하냐? 일곱 번씩 칠합니다. 많이. 그 옛날 그 옷칠을 할 때.
옷칠할 때 일곱 번씩 이렇게 계속 칠했거든요. 그래서 일곱 번씩 여러 번 겹쳐서 칠해야 된다. 그래서 페인트 칠이다. 칠할 칠자. 그 다음에 여덟 팔은 자, 이겁니다. 이거 팔입니다. 팔. 사람 팔. 이렇게. 이게 사람인이고 이것은 사람 팔입니다. 팔. 그래서 이 팔은 사람 팔을 본뜬 글자입니다. 희한하죠? 그러니까 이걸, 이걸 해놓고 우리는 팔이라고 읽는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에도 팔이 있잖아요. 왜 그러냐는 거죠. 그건 동이족, 우리나라 조상이 이 한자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덟 팔, 왜 여덟이냐? 자, 이렇게 양쪽 네 개니까 여덟 개잖아요. 네 개, 네 개. 그리고 또 이것은 하나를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나눈다 그런 뜻도 되고요. 팔, 팔이니까 나눠준다. 그래서 이건 베풀다 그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원래 손의 정의는 남의 걸 빼앗는 게 아닙니다. 내 걸 남에게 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자본주의 사회가 더 발달하고 뭔가 돈이 중심이 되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남의 걸 내 걸 만드는 참 희한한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나눔의 정의는 내 것을 남에게 주는 것이다. 예. 그리고 아홉 구자 볼까요? 자, 열십입니다. 이게 하나를 구부립니다. 이게. 그래서 아홉 구자입니다. 왜 아홉이냐? 하나를 구부렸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도 구부리다. 그래서 구자가 나왔습니다. 아홉은 뭐냐면 구부려진 겁니다. 하나가 이렇게 하나가 구부렸다. 그래서 열 개 중에 하나를 구부렸으니까 아홉 개다. 구부려졌잖아요. 구부정하잖아요. 열십. 이것은 한 개를 뚫은 거다. 그래서 열 개다. 또는 이 글자 아실 겁니다. 이게, 이게 밭전자인데요. 이게 이제 땅이고요. 열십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씨앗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씨앗이 뿌려진 땅이다. 그래서 밭은 씨앗이 뿌려진 땅이잖아요. 그래서 열십자를, 열십자는 씨앗을 말하게 됩니다. 씨. 씨앗. 열십자는. 네. 그러면 어떻게 오늘 일부터 십까지 숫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했습니다. 이상으로 한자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